래 유명한 고속도로인데 일단은 그냥 남들 가는 대로 비슷하게만 가잖아요. 그래도 지금 한 140km. 근데 이게 체감은 사실은 한국에서 막 80km, 90km 가는 느낌밖에 안 들어요. 왜냐면 워낙 주변 차들이 똑같이 가기 때문에 그냥 봐봐요. 내가 지금 옆에 차 지금 지나가잖아. 제랑 비슷하게 가려고 이렇게 좀 올린단 말이에요. 몇 km예요? 150km 넘었어요. 남해 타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따라가도 크게 막 빨리 달리는 느낌 안 돼? 근데 되게 쾌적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몇 km야? 지금 170km 넘었어요. 여기가 이제 하이델베르크 성이에요. 한번 구경해 볼까요? 개개개 개개개 <laughs> 와우. <laughs> 어디가나 사람이 참 많아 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옛날에 와서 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자어딘 걸로 해 가지고 다시 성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가만 기다려요. 누나가 지금 몸이 안 좋아 가지고 어저께까지만 내가 안 좋았는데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이거 다시 세워내들 텐데 저거. 저도 이... 이쁜 척하고 있네. 아이 앞에가 너무 이쁘다. 공원 느낌 여러분. 이 보세요. 어딜 가나 저렇게 울어제끼는 아이들은 있어요. 예, 네. 멍청나 정말로다가 음. 응. 이거 보세요. 아 챙피하네요 여러분. 아 챙피해요. 예, 네. 런 느낌으로 아, 어지럽네요. 한국처럼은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세요. 이런 거 없어요. 죄들어와가지고 그냥, 공 차고, 놀고, 자빠져 있어요, 그렇게. 저기 또, 우리 관종 누나. 네. 열심히 찍고 있어요. 아, 들렸어요? 너무 이뻐요. 두 번째 오는 건데. 다 까먹고 있었어요. 이렇게 이뻤던 걸 까먹고 있었어. 하나, 둘, 아셀까? 하나, 둘, 아셀까? 가자, 쳐다본다, 사람. <laughs> 아 너무 좋다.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갸똥이 그냥 땅바닥에. 아 진짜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아키먹방 님이 또 많아오는. 강감에다 김기현 님도 2천원 감사합니다. We have too much people. I have maximum people. a n d we are now there. It's finished. <laughs> 귀엽다. 인사하는거 봤어? 你咋、yeah、不打招呼？阿勒曼和 Wag，你咋不打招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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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咋不打招呼 I'm the one who just called. Um, I'm you're the, the one who called yeah? Yes. just a moment. I called my wife. Okay. Because yeah. the, dog, the dog would eat it. This ah. <laughs> is number nine. Okay. It's a little bit small. Oh, it's okay. No but problem. it's enough for you. Yes, I yes. Think. Sure, yeah? sure. Do More you need electric? <laughs> I think you write it down. Your address, please. Okay. And signature. Second from Korea. Oh, really? I had a, a bicycle rider. Comes from Korea, makes German tour. Oh, yeah. no car. Wow. Tent, small tent. Sit there and eat, eat, eat this rice. and Nothing else. So, 18 euros per night. Showers are free. Oh, thank you. Korea. Yeah. But I speak a bit German. No. Hilarious. Yeah. That's the class. Where did you learn that? In Berlin. Ehrlich? Yeah. <laughs> 클래식 <목소리> 기타잘여 저희가 그지답게 지금 이렇게 5인승 차에 지금 살려고 그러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있어요 여기 버튼